어제 와보니까는 환희윤?
예약이 안 돼 있었대.
완후이윤.
응. 환희윤 없다고.
는 지금 너무 즐기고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 재밌어. 외국에서 이런 걸 처음 해보니까. 육십오 리라인데 사십 리라까지 깎았어요.
어, 와, 꼬리. 너무 궁전 같아서요. 약간 그거 하는 것 같아요. 동화놀이? 동화놀이?
뭐 박사들이 이렇게 착착 돋아요. 순간순간.
한 분이 앉아 계셨는데 들어오라고 하시는 거예요. 존경할 이 사람들의 가치고 하나의 마음이다라는 게 딱 느껴지는 거 있죠. 되게 성스러웠어요.
코치 버스 타고 갑니다. 열세 시간 반 왔어요. 몸이 뻐쳐요. 팔다리가. 그 친구가 실제로 자던 그 동굴 모닥불을 지펴가지고 그러면서 이제 석양이 지는데
지금까지 태어나서 해본 그냥 투어 중에서 제일 최고. 근데 그게 잔상이 지금도 남아가지고 다들 왜 이런지 모를 거야 아마.
아닌 것 같은데 네가 있어 좋다.
들리면 아는데.
<laughs> 사랑해서 좋다.